안녕하세요. 12번째 깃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깃발은 기울어진 저울입니다. 아모스에 나오는 기울어진 저울은 제가 지난주에도 짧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오늘 조금 더 이 아모스 전체적인 내용과 함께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책을 한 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잠깐만요. 구약을 읽다라고 하는 책입니다. 제가 공부했던 신학교에 캐롤 카민스키라고 하는 교수님이 계셨어요. 많은 선생님들이 자기의 그 장기가 있지만 이 캐롤 카민스키 교수님의 장기는 조금 특별했는데 구약의 전체적인 내용을 한눈에 보일 수 있도록 한 학기 동안 가르쳐 주시는 거였어요. 그리고 그분이 만든 책도 유명했지만 도표가 유명했는데 이번에 이 책의 커버 부분을 도표로 만들었더라고요. 이렇게 쭉 늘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쭉. 여기에 첫 번째 시작이 창조시대고 이 끝에 나오는 시대가 바로 이 성전을 다시 짓는 성전 재건기예요. 여기에 보면 남유다와 그리고 북이스라엘이 나눠져서 쭉 도표로 그려지는데 거기에 나오는 선지자들 옆에는 조그만한 이미지들이 있어요. 그 이미지들 중에 뭐가 나오냐면 오늘 나누려는 기울어진 저울이 나옵니다. 미가와 그리고 아모스 옆에 이 기울어진 저울이 그려져 있어요. 성경에 보면 기울어진 저울, 속이는 저울이 언급되어 있는 말씀들이 나옵니다. 잠언 11장 1절에 여호와께서는 속이는 저울을 미워하시나 정확한 저울추는 기뻐하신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미가 7장 11절에 가짜 저울과 자로 남을 속이는 사람을 내가 어찌 용서하겠느냐. 하나님께서 좋아하시고 싫어하시는 게 너무나도 선명하죠. 속이는 저울은 싫어하시는 거예요. 더 갖고 싶어서 누군가를 속이는 저울, 너무 싫어하시는 거죠. 그런데 0.001g도 속이지 않는 정확한 저울추는 너무 기뻐하시고 사랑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정의와 공의, 그리고 내가 뿌린 것에 대해서 받는 것에 대한 그 수고는 너무나도, 수고에 대한 대가는 너무나도 인정해 주시지만 그것에 대해서 속이고 그리고 남의 것을 더 빼앗으려고 노력하는 그런 마음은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거죠. 오늘 읽는 그 말씀에는, 아모스 말씀에는 이 속이는 마음, 속이는 저울에 너무나도 익숙한 사람들의 모습이 나타나져 있습니다. 아모스 2장 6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이스라엘이 죄를 많이 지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심판하겠다. 이는 그들이 은을 받고 의로운 사람을 팔았으며 가난한 사람을 신발 한 켤레 값에 팔았기 때문이다.
이 사람들은 이미 부자가 됐어요. 여로보암 2세 때에 지금 이 말씀이 선포되어져 있는데 그 시대는 어느 시기보다 많은 재산들을 가지고 있었던, 영토와 재산을 가지고 있었던 때예요. 근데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재산을 내가 수고했기 때문에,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똑똑하기 때문에 내가 얻은 것이다, 내가 가진 재산이다 라고 생각했어요. 하나님이 주신 거라고 기뻐하고 감사했었는데 어느 순간 그것을 더 갖기 위해서 남을 속이고 그 양심을 저버렸던 것들이 이제 익숙해져서 이제 의인을 돈을 주고 팔고 그리고 가난한 사람의 신발 한 켤레 값에 사람을 팔고 그리고 사는 일들을 정말 겁없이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6장 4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너희는 상아로 장식한 침대에 누워서 부드러운 양고기와 살찐 송아지 고기를 먹었다. 이들이 지금 자고 있는 침대의 장식은 상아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 당시에도 너무나도 비싼 정말 사치품이었던 그 상아로 만든 장식한 그 침대에 누웠고 그리고 양고기와 살찐 송아지 고기를 먹는 이들이 이런 만행을 멈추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들의 불의를 보시고 심판을 선포하십니다. 그리고 심판을 선포하시는 그 단어가 굉장히 좀 뭐랄까 멋있기도 하고 또 섬뜩하기도 합니다. 6장 7절 말씀에 그러므로 너희가 가장 먼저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너희의 잔치는 끝나게 될 것이다. 영어 성경의 이 단락의 위에 보면 이 문장이 쓰여져 있어요. Party is over. 잔치가 끝났다. 파티는 끝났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저는 아모스서를 보면서 현대사회랑 너무나 비슷한 느낌을 받습니다. 하나님이 많이 주셨는데 감사하지 않고 교만하면서 그리고 더 가지려고 하는 욕심에 찬 현대인들 그리고 크리스찬들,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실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바로 잡으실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을 늘 마음속에 기억하시고 긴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많이 주셨다면 기뻐하고 누리시고 그러면서도 내 안에 정의와 그리고 공평에 대한 자가 저울추가 정확한지 늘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중에 혹시 나는 정직하게 사는데 내가 많은 것을 못 누리고 산다, 많은 것을 빼앗기고 산다, 이 사회에 대한 여러 가지 부조리를 보고 계시다면 여러분 격려 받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젠가 그것을 심판하시고 바로 잡으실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 아모스서 <laughs> 9장 11절 말씀입니다.
그날이 오면 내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고 부서진 틈새를 막으며 무너져 내린 것을 다시 일으켜 세우겠다. 옛날처럼 다시 회복시켜 주겠다. 하나님이 세우실 정의와 공평의 나라, 여러분 기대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깃발은 물음표입니다. 하박국의 물음표가 두 번째 깃발인데요. 성경을 읽다 보면 질문이 많이 생기시죠? 성경산맥을 하시는 성도님들의 질문을 많이 받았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이 질문을 너무나 기뻐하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굉장히 정성스럽게 <laughs> 질문의 답을 말씀에 성경에 넣어 놓으셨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인격적이시기 때문에 여러분처럼 믿음을 가진 하나님의 백성이 물으실 때 꼭 답해 주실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질문하면서 성경 읽는 것을 격려해 드립니다. 하박국도 선지자로서 질문을 굉장히 대놓고 많이 했어요. 하나님은 그럴 때마다 답해 주셨습니다. 한 번 물어보고 한 번 답하고 또 물어보고 또 답해주는 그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함께 1장 2절 말씀 볼까요? 여호와여, 그렇게 도와달라고 부르짖었는데 언제까지 들어주지 않으시렵니까? 폭력이 일어나고 있다고 외쳤는데도 어찌하여 구해주지 않으십니까? 질문하는 거죠. 하나님 안 들리십니까? 하나님 왜 응답하지 않으십니까? 폭력이 일어나고 여기까지 지금 일이 진행됐는데 하나님 정말 안 움직이실 겁니까? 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답해 주십니다. 답해 주시자 또 1장 13절에 이렇게 질문합니다. 주의 눈은 정결하셔서 차마 악을 보지 못하시고 백성이 나쁜 짓 하는 것을 참지 못하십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저 악한 백성을 그대로 내버려 두시며 악한 백성이 의로운 백성을 쳐서 이겨도 잠잠히 보기만 하십니까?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백성들이 잘못할 때 하나님 바로 잡아주시는데 왜 저 악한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렇게 괴롭히는데도 잠잠히 계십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질문에, 연이어진 질문에 답을 굉장히 자세하게 해주십니다. 여러분, 종교개혁이 이 하박국에게 답해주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 한 문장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핵심적인 그런 문장들이 하박국이 물어볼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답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질문과 답이 오가면서 무엇이 생기냐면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생깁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하박국 마지막에는 저 멀리서 달려오는 적군의 원수의 그 말발굽 소리가 들리는데도 이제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그래도 나는 하나님을 믿으며 이 순간에도 감사하며 찬양하며 예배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고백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여러분, 하박국을 보면서 질문하는 그리스도인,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께 질문하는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질문할 때 얼마나 기쁘고 그리고 얼마나 그것에 대해서 답을 해주시길 기다리셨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 내용을 묵상하면서 제가 예전에 공부했을 때 한 교수님과 나눴던 대화가 생각이 났습니다. 제가 이 다음에 공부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을 때 그 교수님이 저한테 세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보라고 말씀하셨어요. 첫 번째는 삼위일체, 두 번째는 예수님과 사람과의 연합, 그리고 세 번째 종말론에 대해서. 저한테 이 세 가지를 공부하면 평생 동안 재밌게 공부할 수 있을 거다라고 저한테 말려주셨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laughs> 답이 안 나오는 주제들이에요. 근데 그 교수님이 저한테 해주셨던, 그리고 사랑하는 제자에게 그렇게 권하셨던 그 이유가 무엇일까 생각했을 때 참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끝까지 답을 찾을 수 없는 게 너무나도 분명한 영역이지만 하나님이 성경에 많은 것들을 기록해 놓으셨다라고 하는 첫 번째 믿음과, 또 하나님께서 그렇게 질문하는 학자에 답해 주실 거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저에게 그런 추천을 해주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그 질문을 기다리고 계실 겁니다. 성경을 읽으시면서 질문하시고 그리고 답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이번 주도 경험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희가 15번 중에 12번의 깃발 강의를 했네요. 여러분 3번 남았습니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길을 완주하기를 격려해 드립니다. 화이팅!